섬을 이어가다 섬브릿지.
섬을 이어가다 브릿지.
예.
<laughs> 이제 우리 자은도 이 여행의 마지막 그 종착지.
<laughs>
예.
그렇죠. 예, 마지막 해수욕장입니다. 바로 이름하여 백길 해수욕장. 그렇죠?
아, 백 길.
백길. 배길이 아니고요. 백길.
아, 백 개의 길이 있다 뭐 그런 것 같은데.
보시면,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써 이렇게 뭐 오늘 바람이 좀 있는데도 캠핑하는 분들이 계세요.
예.
이야, 그렇죠.
여유롭네. 아.
고기 구워 먹고 싶네요.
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요, 그 세계적인 그 브랜드의 그 호텔 리조트가 지금 야, 온도
나, 그렇죠. 그렇죠. 남, 예. 아, 라띠띠. 예, 잘해주시면 되겠죠.
아, <laughs> 뭐, 뭐 크게 상관없어요.
<laughs> 그럼요.
네.
예.
자, 이제 뭐 또 우리가 왔으니까 이거 그렇게 좋다면서요, 해변이.
그렇죠. 이야, 여기 엄청 사랑 많이 받는 곳이에요. 예.
캠핑도 하고 해수욕도 하고 경치도 좋고 그리고 또 송림.
그렇죠. 그렇죠. 야, 좋습니다.
저희가 한번 가가지고.
자은도의 아홉 개 해변, 오늘의 마지막 해변이네요. 백길 해변 한번 걸어보시죠. 가시죠. 가자.
<laughs> 아, 이거 맞네. 뮤지엄 파크.
우후.
이야, 멋지네.
이야, 세계. 와,
아이고. 아, 보니까 만 원.
이렇게
어, 만 원.
어린이 삼천 원, 만 원. 아, 예.
어, 상품권 지급해주네. 자, 성인 두 명입니다. 어.
예, 상품권.
야, 여기 그, 아, 신한 상품권 이렇게 주시네, 이렇게. 네, 요거는 신안 군내 자은도에서 쓸 수 있고, 어, 관내에서 현금처럼 쓸 수 있는.
음흠. 아, 이거 입장권 끊으면 삼천 원씩 상품권 주는 거예요?
어.
아, 저 지금 행사 기간.
아, 행사기간 신안군에서.
아하, 아.
야, 득템.
자, 시청자 여러분, 요거.
어.
아, 이거 뭐 좀 무릉도원 느낌이.
와, 장난 아니네 진짜.
와, 다 멋지네. 야.
티라노 스테고사우루스도 있어.
저기 뒤에 풍경 봤잖아. 바람이 얼마나 세냐 뒤에 저기.
날아가!
와. 야, 바람이 진짜 세네. 내가 바람이 지나가면 또 따뜻해지겠죠?
대박이다.
자, 저기 이제 우리 관광객들 맞이하려고 저쪽에 보시면 꽃
그렇지, 그렇지. 꽃도 심고 벌써 준비 중입니다.
구경 봉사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
이야. 아, 나 저번에 쉬면서 배에다 살을 찍었으니까 안 날아가지. 이거 안 그랬으면 진작 날아가 버렸구만.
<laughs>
그러니까, 그러니까 여러분 뱃살 중요합니다. 많이 드시고. 자, 여기 근처에 캠핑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조용히 섬을 이어가다 섬브릿지.
네, 조용히 조용히.
아, 근데 제가 초이스한 섬 자은도 어떠셨나요?
<laughs> 아, 처음에는 어, 뭐 비슷하겠지.
예. <laughs>
어, 뭐, 가본 곳과 뭐 몇 번 차이 있겠 했는데, 야, 그냥 이 방송용 멘트가 아니고 해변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.
그렇죠. 예. 아, 예. 그렇죠. 다음 이제 갈 곳은 이제 원철 씨가 골라 주셔야죠.
제가 어, 저, 예전부터 좀 안 가본 곳이고 굉장히 관심이 있었던 곳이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이에요.
예. 어디입니까? 예. 아, 기대된다. 예. 아, 어디?
팔금도.
팔금도. 어허, 팔금도.
팔금도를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. 예.
어, 팔금도.
거기 이제 뭐 알려진 게 많지는 않아가지고, 예.
예, 이름은 저도 많이 들어봤어요. 팔금도는 저도 안 가봤어요.
굉장히 궁금합니다.
어허, 팔금도.
다음은, 다음번 제 여행은 팔금도로 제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그러면 다음에는 팔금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. 아, 좋네요.
아, 예, 자은도 최고였고요. 다시 한번 꼭 저희 가족들이랑 같이 여행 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 가족들하고.
캠핑.
예, 이 근처에 지금 캠핑하시, 우리는 우리 텐트를 갖고 왔어야지.
아무튼 제가 형님의 텐트가 되어드리겠습니다.
고기도 가, 고기도 가져오고 좀 피디님 안 그렇습니까? 고기도 구워 먹고.
안 들어주네.
아, 나 좀 우리 가서 좀 같이 먹으면 안 될까?
<laughs> 다음에 좀 준비를 해보죠, 저희가.
다음에. <laughs> 오케이.
그럼 다음 주는 어, 팔금도에서 저희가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팔금도 좋습니다. 와우, 좋겠습니다.
어, 좋아. 자, 육지와 섬을 잇고 또 많은 정보도 또 드리고 이 아름다운 섬 자은도에서 인사드리고 다음 팔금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섬을 이어가다
섬브릿지.
예!